안녕하세요. 김진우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올 한 해의 마지막 하루를 또 살아가게 되었는데, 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한 해를 잘 마무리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큐티 본문은 골로새서 사 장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인데, 바울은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골로새 교회 교인들을 문안하고 축복하는 그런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런데 골로새 교회 교인들을 향한 문안과 축복은 바울만 한 것이 아니라 그의 동역자들 또한 같은 마음으로 골로새 교인들을 축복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과 함께 여러 사람들이 골로새 교인들을 축복한다고 소식을 전해주고 있는데, 그렇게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수고하는 동역자들을 가리켜서, 그런데 바울은 그들은 나의 위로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위로는 사람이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 누구도 위로를, 온전한 위로를 할 수 없는 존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의 나에게 위, 누군가가 나에게 위로가 되었다면 그 위로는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위로하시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는 도구인 것이죠. 반대로 말하면 나 또한 누군가를 내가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위로하기 위해 나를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나 또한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 것이죠. 도구인 우리, 우리에게는 그 사명을 감당하고자 하는 마음과 또 감당해야 할 의무가 주어지는 거예요. 그 의무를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큰 사랑을 나에게 베풀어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가운데 받은 사랑을 묵상하면서 그 사랑을 나누는 위로의 사명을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 참 많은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왔어요. 이제 마지막 하루 남았는데 오늘 하루 동안 하나님이 내 옆에 있는 지체를 위로하기 위해서 나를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들에게 한 해 정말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살았음을 격려하면서 더욱더 새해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열심히 또 달려가자고 격려하고 축복하는 위로의 말을 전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위로가 풍성해짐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아름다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